안녕하세요. 3분 인문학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문학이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학이 우리 시대에 유행한 지가 좀 오래됐죠. 그래서 어디를 가나 인문학, 인문학 합니다. 그런데 막상 인문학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문학이 뭔지 알려주실 수 있는 인문학 개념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입니다. 1분만 필요하면 되니까요. 1분 만에 인문학이 무엇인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학문은 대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리학은 자연현상, 물리를 연구해서 법칙을 탐구하는 학문이죠. 경제학은 인간 경제 활동을 통해서 그 경제 원리와 법칙을 뽑아내는 것이 경제학의 연구 대상이죠. 인문학도 연구 대상이 있습니다. 인문학이 연구하는 대상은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문학이 무엇인지를 가장 짧고 간결하게 정의 내린다면 인문학은 사람에 대해서 탐구하는 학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람과 관련된 것은 웬만하면 인문학이라고 보셔도 되는 거지요. 그런데 이 인문학은 분야가 있습니다. 요즘은 문사철이라고 많이 하시죠. 문학, 사학, 철학입니다. 문학은 사람이 살아가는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고 살아가는지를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반면 역사는 인간이 살아왔던 과거를 탐구하는 학문이죠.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 이 방향으로 흘러가죠. 그 중에서 인간의 과거를 탐구하는 것이 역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철학은 인간이 생각하는 동물이죠. 인간의 생각, 이 사유를 탐구하는 학문이 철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모두 사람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문학은 사람이 살아가는 이야기, 역사는 사람이 살아온 과거, 철학은 사람의 생각, 모든 것이 사람과 연관이 되어 있죠. 이 외에도 예술도 인문학에 포함되는 경향이 있죠. 음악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공예 같은 것들도 인간이 하는 활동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인문학이 무엇인지 개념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